여러분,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야기는 솔직히 좀 충격적입니다. 아니, 충격이라기보다는 소름 돋는 수준이라고 해야 할까요? SF 영화에서나 보던 그 장면 있잖아요. 로봇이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일하는 그 장면 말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나라 공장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짓말 같죠? 저도 처음엔 안 믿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동시에 뛰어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 이건 진짜구나 싶었습니다. 엔비디아라는 회사 들어보셨나요? 요즘 에이아이 칩으로 난리난 그 회사 맞습니다. 그 회사 씨이오 젠슨 황이라는 사람이 최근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래의 공장은 통째로 에이아이 로봇이 돌린다고요. 사람은 한 명도 없이 말이죠. 헐, 이게 무슨 소리야 싶으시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한국이 이 분야에서 세계 삼 대 강국으로 올라선다는 겁니다. 미국, 중국 다음으로 말이죠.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바로 엔비디아와의 대규모 칩 공급 계약 덕분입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냥 에이아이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움직이는 에이아이를 말합니다. 로봇팔이 부품을 조립하고 자율주행 차량이 짐을 나르고 공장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지능체처럼 작동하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습니까? 삼성은 지금 로봇팔이 스스로 학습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이 일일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로봇이 알아서 배웁니다. 실수하면 그것도 기억해서 다음엔 안 합니다. 현대차는 어떻냐고요? 미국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ATLAS를 실험 중입니다. 사람처럼 두 발로 걷고 사람처럼 물건을 들고 사람처럼 계단을 오릅니다. 이게 진짜 영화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단순히 기계가 똑똑해졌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규칙 자체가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사람이 일하고 기계는 보조했습니다. 앞으로는 기계가 일하고 사람은 관리합니다. 아니, 어쩌면 기계가 관리까지 할지도 모릅니다. 이 변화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아십니까? 전문가들 말로는 오 년 안에 우리 생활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합니다. 택배 기사도 공장 노동자도 심지어 의사나 변호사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깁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하필 한국일까요? 그 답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도대체 피지컬 에이아이가 뭐길래 이 난리일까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에이아이는 화면 속에만 있었습니다. 챗지피티처럼 말을 알아듣고 대답하거나 그림을 그려주는 정도였죠. 그런데 피지컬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화면 밖으로 나와서 실제로 움직입니다. 물건을 집고 나르고 조립하고 심지어 판단까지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예전 로봇은 프로그래밍된 대로만 움직였습니다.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가라고 하면 그대로만 갑니다. 중간에 장애물이 있으면 멈춥니다. 사람이 다시 경로를 입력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은 다릅니다. 장애물이 있으면 스스로 피해갑니다. 더 빠른 길이 있으면 알아서 찾아갑니다. 심지어 작업 순서까지 최적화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엔비디아의 기술 덕분입니다. 엔비디아는 로봇의 두뇌를 만듭니다. 지피유라는 초고속 연산 칩이죠. 여기에 옴니버스 아이작 심이라는 시뮬레이터까지 제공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아십니까? 실제 공장을 통째로 컴퓨터 속에 복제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죠.
현실 세계와 똑같은 가상 공장을 만드는 겁니다. 그 안에서 로봇이 무한대로 연습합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가상 세계니까요. 수천 번, 수만 번 시뮬레이션 하면서 완벽해질 때까지 학습합니다. 그리고 나서 현실로 나옵니다. 그때는 이미 프로입니다. 현대차가 지금 이걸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플랫폼을 써서 공장 전체를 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생산 라인을 테스트할 때 예전에는 몇 달이 걸렸습니다. 실제로 기계를 설치하고 테스트하고 문제 생기면 다시 뜯어고치고 돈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가상 공간에서 며칠 만에 끝냅니다. 비용도 거의 안 듭니다. 생산성은 최대 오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말도 안 되는 효율이죠. 삼성전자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로봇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에 들어갈 지능형 로봇을 개발하는 거죠. 이 로봇들은 부품 조립부터 품질 검사까지 다 합니다. 사람보다 정확하고 빠릅니다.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합니다. 야, 이거 좀 무섭지 않습니까? 아직 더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생태계 전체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칩도 엔비디아, 소프트웨어도 엔비디아, 플랫폼도 엔비디아입니다. 물론 경쟁자도 있습니다. 구글 딥마인드는 알고리즘으로 승부합니다. 테슬라는 완제품 로봇을 직접 만듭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엔비디아가 압도적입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이 엔비디아를 선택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왜 하필 엔비디아일까요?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생태계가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엔비디아 플랫폼에 들어가면 모든 게 연결됩니다. 칩부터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 심지어 교육까지 올인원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삼성도 현대차도 다른 제조업체들도 줄줄이 엔비디아를 씁니다. 이게 바로 플랫폼 경제입니다. 한번 주도권을 잡으면 다 가져가는 구조죠. 그럼 한국은 뭘 얻는 걸까요? 엄청난 기회입니다. 엔비디아 칩을 가장 많이 쓰는 나라가 될 겁니다. 기술도 빠르게 발전합니다. 국내 기업들이 로봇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수출도 늘어납니다. 일자리도 새로 생깁니다. 아, 그런데 일자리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게 장밋빛일까요? 과연 그럴까요? 사실 이 뒤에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솔직히 지금까지는 좋은 얘기만 했습니다. 기술 발전, 산업 혁신, 국가 경쟁력 강화. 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습니다. 사람입니다. 로봇이 일하면 사람은 뭘 하죠? 네, 바로 그겁니다. 일자리 문제입니다. 한국은행에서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챗지피티가 나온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까지 단 삼 년 만에 청년 일자리 이십일만 개가 사라졌습니다. 에이아이 노출도가 높은 업종에서 말입니다. 이십일만 명이면 엄청난 숫자 아닙니까? 중소도시 하나가 통째로 실업자가 된 겁니다. 그것도 청년들이요. 아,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피지컬 에이아이가 본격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장 현장 일자리부터 타격을 받습니다. 단순 반복 작업은 거의 다 로봇으로 대체됩니다. 조립 라인, 포장, 운반, 검수. 이런 일들은 로봇이 사람보다 잘합니다. 더 빠르고 더 정확하고 더 쉬지 않으니까요. 그럼 사람들은 다 실업자가 되는 걸까요? 여기서 반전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다르게 봅니다. 이건 위기가 아니라 전환점이라고요. 무슨 소리냐고요? 일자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일의 형태가 바뀐다는 겁니다. 예전에 생각해보세요. 농업시대에는 구십 퍼센트가 농부였습니다. 그런데 산업혁명 이후 어떻게 됐습니까?
농부는 십 퍼센트로 줄었지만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공장 노동자, 기술자, 엔지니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봇이 단순 작업을 하면 사람은 뭘 할까요? 로봇을 관리합니다. 로봇을 설계합니다. 로봇을 가르칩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을 감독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안전을 책임집니다. 오히려 더 고급 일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게다가 위험한 작업은 로봇이 대신합니다. 고온, 고압, 유독가스. 사람이 다칠 위험이 있는 곳은 로봇이 들어갑니다. 사람은 안전한 곳에서 모니터링만 합니다. 이게 나쁜 겁니까? 아니죠. 오히려 좋은 겁니다. 중장년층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이 들면 육체 노동이 힘들었습니다. 이제는 로봇 관리 같은 두뇌 노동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경력을 살려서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컨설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걱정은 됩니다. 전환기는 항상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면 됩니다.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유럽연합은 이미 에이아이 규제 법안을 만들었습니다. 세계 최초입니다. 위험 수준에 따라 에이아이를 분류하고 규제합니다. 미국도 에이아이 권리장전을 발표했습니다. 기술의 잠재적 위험으로부터 시민을 보호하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내년 일월에 에이아이 기본법이 시행됩니다. 사업자는 학습 데이터 출처를 공개해야 합니다. 투명성을 강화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에이아이가 어떻게 학습했는지 알아야 신뢰할 수 있으니까요. 편향되거나 왜곡된 데이터로 학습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투명성이 핵심입니다. 결국 기술은 이미 출발했습니다. 멈출 수도 없고 멈춰서도 안 됩니다. 이제 남은 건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입니다. 교육을 바꿔야 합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직업 훈련도 강화해야 합니다. 로봇 관리, 데이터 분석, 에이아이 시스템 설계. 이런 걸 배워야 합니다. 사회 안전망도 필요합니다. 전환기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지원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게 동시에 이뤄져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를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솔직히 좀 놀랍지 않으셨나요? SF 영화가 현실이 되고 있다는 게 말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그 중심에 우리 한국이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우리가 다 아는 기업들이 세계 최첨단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땅에서 맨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전자제품. 우리가 만든 제품이 전 세계를 돌아다닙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땀 흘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장을 지킨 노동자들, 밤샘 연구로 기술을 개발한 엔지니어들, 실패에도 다시 일어선 기업가들, 이분들의 집념이 오늘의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피지컬 에이아이 강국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기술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이 만듭니다. 한국 사람들의 끈기와 열정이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 일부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말입니다. 궁금해하고 배우고 관심 갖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미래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준비할 대상입니다. 로봇이 일하는 시대가 온다고 해서 우리가 쓸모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창의적인 일, 감성적인 일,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 말입니다.
영화가 현실이 되고 기계가 배우고 공장이 스스로 움직이는 시대. 그 시대를 만드는 건 결국 사람입니다. 한국의 사람, 여러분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함께 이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준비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겁니다. 한강의 기적을 만든 나라입니다. 피지컬 에이아이의 기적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통찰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의 미래와 한국의 미래를 함께 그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듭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